알았어, 알았어. 어? 야, 노란색 두 개 있는데? <laughs> 이거 좋은 거 아닙니까? 아, 이거 실화냐? 잠시만. 아니, 나 설레요 해도 되는 거예요?
짜!
초록색부터 까자고? 초록색 간다?
초록색 간다! 짜!
씨발, 욕하면 안 되는데? 예, 일단 이거는 <laughs> 거르는 거니까요. <laughs> 예. 예, 이거 거르는 거였으니까요. 자, 빨간색!
가자! 따! 따!
어! 어! <laughs> 어! 일단 좋은 거 떴어. 하지만 아직 끝판왕이 남아있다.
노란색! 따!
어? 아, 일단 하나 남아있으니까? 예. 일단 마지막 하나. 라스트 하나. 너한테 내 모든 것을 건다! 짜! 와!
That's pretty good.
<laughs> 와! 나 기대 1도 안 했는데 이거 너무 잘 떴는데? 아니, 제네온터 칼이 집 밖으로 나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당분간은 집 안에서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 바깥에 나가면 <laughs> 다시는 방송 못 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? 아, 잠 멘붕 왔어. 제노헌터. 좋아요, 구독, 플리즈.